이게 렐이다! <laughs> 소래가 렐이다! 케인에도 됨. 렐이면. 음, 아니면은 아예 그냥 쭉 들어가는 것도 괜찮고.
바이 할까?
안녕하세요.
음, 카이사 괜찮지.
어.
어우, 쉣. 아, 뭐 나 마공점이라 괜찮아. 어우, 왜 자꾸 저기서 튀어나온 애들이 많지 오늘따라? 어우, 깐지가 나긴 하네.
아이, 저 나를 핑 차단해야 되나? 짜증나게.
엄청 거슬리긴 하네. <coughs> 그래, 잡았네. 어우, 딜을 내가 다 맞는다, 야. 카이사, 이씨. 야, 잠깐만. 이렇게 하면은 얘 씨에스 못 먹을 텐데, 이러면? 카이, 카이사의 상태가 영 좋지 못하다. 아우, 씨, 이거. 아, 이거 진짜 뭘 <laughs> 해주고 싶은데 카이사가 뭘 못하게 만드네. 아, 지금 뭐, 뭐 또 못하게 만드네 자꾸. 그래, 안 죽으면 됐어. 안 죽으면.
뭐 안 죽게만 유인 그 유도해 그냥. 위에 어 위에서 계속 굴리고 있으니까.
아, 아니면은 지금 타이밍에 한번 와도 괜찮고. 와도 안 박혀있거든 지금 아직.
나 지금 돈이 너무 많아.
화난다. 저 용 가는 거 같은데?
음.
가네.
아씨. 나 강타가 없어.
어, 왜 내가 먹어?
둘 다 강타가 없었네. 아, 근데 나 궁이 없어.
아, 이거 내가 먹으면 안 되는데. 스턴 걸려고 쓴 게 그걸 먹었나 보네.
bottom 가지고 싶긴 한데 어차피 가도 와드 잘 돼 있어가지고 공성만 낭비돼서 이렇게 해줄 수가 없네.
간다 거기. 아이고.
아, 잠깐만.
어... 에, 잡긴 했는데 왜 내가 더블 킬이냐 또.
아니, 애들은 이렇게 싸워주는데 우리 top은 <laughs> 진짜 뭐하는 놈이야?
지, 지 잘난 맛에 살지 top은. 쭉 빼야 된다 그거.
카르마가. 아,
와, 저 앨리스 저거 씨.
와, 미쳤네, 이거 딜이. 다 잡은 것 같은데? 여기서 또 이걸 죽어줘? 못, 잡, 못 잡겠는데, 심지어? 아, 땄나?
오. 나 <laughs> 이상하다. 왜 나르가 킬이 제일 많지? 저거 제약골 주는 게 제일 문제인데.
와,
<laughs> 저거 제약골 주면 안 되는데. 아, 전령 먹었네. 씨, 핑와 박았어? 지워줄게. 아, 핑와? 아, 와드 잘 박어. 여기 핑와야.
갈리오랑 보는 중. 여기도 와.
거기 핑와라 가지고. 어, 앨리스다. 앨리스 여기 있잖아. 앨리스 여기 있잖아.
잠깐만, 얘 뭐야?
오케이, 스턴.
아니, 뭔 다풀이 있냐?
우리도 다 있다, 이 새끼야! 우리도 다 있다! <laughs>
와, 근데 한타, 한타 좋았다, 방금.
오, 있다!
근데 이 말도 안 되는 한타 각을 나르가 잡았어. 그러니까 걔 구렸는데 나르가 뒤에서 등장해가지고 잡았어.
이용 일 분. 아, 이거 시야 잡아야 되는데. 으. 얘들아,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. 아우, 씨, 시야 잡아줘야 되는데, 이거.
어?
어, 잘리면은 줘야 되는데 이거.
아씨. <laughs> 너무 무리하게 시야 잡았다. 아, 아 너무 무리하게 잡았어.
니가, 니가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?
어, 야, 빼야겠는데? 애들 다 가.
아씨. 아, 너무, 너무 오래 싸웠다 이거. 다 잡긴 다 잡긴. 나이스. 밑에 거.
퉁!
나이스.
안녕 친구들! 우후! <laughs>
나이스. 나를 잘하는데?
안녕 친구들!
좀 싸가지 없긴 해도 잘하네. 음.
다행이다, 버텼다. 사실 못 버틸 줄 알았거든. 다행이다. 이게 렐이다! <laughs> 소레가 렐이다! 이게 갈리오다!
렐 하는 거 보니까 그냥 삼 일 하고 싶은데?
이게 갈리오다!
야, 좋다.
역시 좋구만. <coughs> 괜히 일 tier가 아니요. 어, 이거 딱 봐도 딱 봐도 위치가 어? 야, 진짜 멈출 수 없는 분노인데? 쟤 멈출 줄 모르나봐. 그냥 벽에 들이박는데?
그냥 미친놈들 같은데, 저기는. 근데 top.
야, 진짜 top인가 저게? 아니, 내가 top할 때도 저렇게는 안 하는데. <laughs>
어? 어?
제가 이상해. 어이씨. 어우, 야, 도망가야겠는데. 야, 이거 생각보다 단단하다, 렐이? 다 버티네. 다 마신 것 같은데 다 버텼네. 야, 버티네. 세상에. 이거 어떻게 버텨?
그냥 끝내.
오이? 오.
와.
오, 세레모니.
아, 잘하긴 한, 잘, 잘하긴 한다.
<coughs> 세레모니 좋다. 음, 답은 bottom으로 가는 것인가?
Now I'm finally right here with you.